아, 어머니, 그럼 저랑 같이 가실래요? 저 금방 끝나는데.
응? 아유, 너 일하러 가는데 너 어떻게 따라가? 아니, 나 그냥 차에 한두 시간 딱 붙어 있으면 되지만, 근데 너 일하는데 신경 쓰이잖아. 그러면, 그러면 안 되지.
아, 아니요, 어머니. 저 금방 끝나니까요. 제가 점심 사드릴게요.
그래도 될까?
아우, 그럼요. <laughs>
그래? 그래, 그럴까?
네.
어? 아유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그래, 나 이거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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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부터 준비해야 되지?
아, 전복은 저 주시고. 예, 예, 예. 자, 자, 자.
어? 어, 백삼동 어디가? 나는 양평 가는데!
아유, 어머니, 아, 위험해요.
어, 어휴, 미안, 미안. 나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앞에만 봐, 앞에만. 어머, 저 꽃들 좀 봐. 어쩜 저렇게.
어디, 어디, 어디?
어이구, 앞에 봐, 앞에. 어, 너무 예쁘다. 짠, 짠, 짠하게 하지 말아요. 말없이 그냥 가세요.
짜라짜짜짜짜.
짠, 짠, 짠하게 하지 말아요. 잘 가요, 안녕 내 사랑.
짠, 짠.
아, 그게 재밌냐? 그게, 그게 재밌냐? 아, 신기한 놈이야.
혜진 안녕.
안녕.
오필독 쟤 볼수록 성격 대두도박. 아니, 전교에 안 친한 애들이 없어.
아니, 진짜 친한 애가 없는 거지. 박쥐처럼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. 아니, 그게 뭐냐 그게.
아, 그래도 필독이 쟤까지 끼면 우리가 딱 대상고 에프포인데.
아이, 제껴도 넌 아니지. 그리고 난 쟤 싫어. 아이고, 저 웃는 거 봐라. 아이고.
나도 반대.
니 왜?
캐릭터가 겹쳐.
어?
아니, 뭐가?
똑똑하잖아. 전형적인 모범생 스타일.
넌 뭐 먹을래? 음, 난 딸기. 어, 나는...
답이야, 나 화장실 가.
야, 정순정, 같이 가!
혹시 이번 여름방학 때 우리 티벳 안 갈래요?
티벳이요?
응. 영혼의 땅 티벳. 가서 요가도 배우고 명상도 하고, 그리고 이게 마음의 치유와 휴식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데 최소 삼 일만 있어도 그냥 무조건 출발. 이거 특가 상품인데 우리 갑시다.
<laughs> 전 그닥.
저도.
아, 잠깐의 휴식도 끝이네.
선생님은 다음 수업 없으세요?
네, 이거 제가 치울게요. 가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맛있는 거 먹으니까 우리 딸 생각난다.
어, 엄마, 이거 뭐야?
촛불 등심 플러스가 하나도 아니고 두 개, 두 개!
그 비싼 걸 누구랑 먹는데?
어머니, 이것도 좀 드세요.
엄마, 지금 정우랑 같이 있어?
살살 녹네, 녹아. 정우야, 받아봐.
엄마, 누가 바꿔달래?
어, 선미야.
어, 너 어디야?
양평에 일이 있어서 왔는데 어머님 바람 쐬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서 모시고 왔어.
아휴, 우리 엄마도 참, 거기가 어디라고 쫓아. 정우야, 우리 엄마 때문에 너 일 제대로 못 보는 거 아니니?
아니야. 혼자 왔으면 일만 하고 갈 텐데 덕분에 맛있는 것도 먹고 좋아.
그렇게 생각해준 고맙고. 암튼 저기 운전 조심하고, 어, 저기 우리 엄마 잘 부탁해. 응? 엄마, 정우 귀찮게 하지 말고 제발 오버하지 마. 어휴, 느낌표를 한 열 개는 찍어줘야 말을 들을까? 어이구, 어째 이렇게 말을 안 들어 그래. 누구를 닮은 거야? 어휴.
필독이 제 말이야. 나 안 좋아한다고 한 거 진심인가?
난 저쪽에서 먹으려고. 맛있게 먹어.
봤지? 쟤 좀 이상해. 좋아하니까 저렇게 어색하지.